뚱이네 50페이지에 할아버지의 11개월이 있어요. 느리게 먼저 시작해 볼게요. 60 먼저. 쉬기. 느리게 할 때 한 손씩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따, 따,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파라, 도, 미솔, 도, 샵. 하나, 둘, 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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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 다, 다. 가볍게. 마지막 가볍게. 따다다다, 딴. 가볍게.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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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왼손 할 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길게 가면은 쿵짝짝이 안 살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는 가볍게 둘, 셋. 그래야 그 다음에 쿵 이렇게 강하게 칠 수 있어요. 자, 오른손 해볼게요. 쉬고 짠. 하나, 둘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쉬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쉬기. 50도 해볼까요? <clears throat> 가볍게 오른손 쉬고 아이고야. 아까 뭐부터 시작했지? 80 해볼까요? 딴딴 느려. 90하고 마칠게요. 90? 안 맞춰요. 100은 해야겠는데?
셋, 넷. 아쉽죠? 한 내가 얼마 120을 할 수 있을까 볼까? 당연히 할 수 있지. 셋, 넷. 이게 한 박자로 아니면 반 박자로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120까지 해도 그렇게 빠르진 않네요. 하여튼 연습 잘 해보세요.